이번 시간에는 유효전력과 무효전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두 전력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알엘씨 단일 소자에 따른 전류의 위상관계를 파악하셔야 됩니다. 그리고요, 우리가 이러한 전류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옴의 공식을 활용해 줘야 되겠죠? 그래서 옴의 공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저항분의 전압이 될 것이고요. 이때 전압을 아래와 같은 순시치적인 표현이 나오게 되면 이 순시치를 예, 극형식으로 바꿔주는 페이저법으로 연산을 하셔야 손쉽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순시치를 페이저법으로 바꿔주게 되면, 자, 우선 전압에 대한 최대값은 루트 이 곱하기 실효값으로 바꿔줄 수 있겠고, 자, 이러한 예, 순시치는요, 극형식으로 바꿨었을 때, 극형식으로 바꿨을 때 실효값 각도 위상차에 대한 관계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해서 전압에 대한 실효값과 위상차. 자, 우선 전압은 우리 레퍼런스, 참고하는 위상이 되기 때문에 영 도다라고 파악하고 있어요. 그래서 V각도 영 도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옴의 공식 I는 R분의 V를 그대로 대입하시고요. 이때 저항의 단위는 옴 차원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R을 집어넣고요. 물론 이때 위상각, 위상각은 제로가 되겠죠. 실수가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전압도 V각도 영 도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각도의 나누기는 각도의 빼기죠. 그럼 어차피 영 빼기 영은 영 도가 되기 때문에 위상관계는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때 전류에 대한 크기 R분의 V값을 소정의 전류의 실효값 I라고 나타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이를 순시값으로 다시 한번 바꿔주게 되면 실효값 I의 루트 이 사인 오메가 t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 아, 실효값 곱하기 루트 이는 최대값으로 바꿔서 아이엠 사인 오메가 t라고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대한 전류값을 파형으로 표현하게 되면 우선 전압을 저항으로 나눈 거기 때문에 전류에 대한 크기는 전압보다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자, 하지만 이때 전류에 대한 위상관계도 사인 오메가 t, 전압과 동일하기 때문에 저항에서에 대한 전류에 대한 위상은 전압과 동위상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R만의 부하일 때는 전압과 전류가 이렇게 동위상으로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자, 다음에 이제 L에 의한 전류값을 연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다음과 같은 전압을 브이엠 사인 오메가 t로 V각도 영 도를 인가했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옴의 공식상 전류값은 제이엑스엘분의 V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L 소자가 나오게 되면 옴의 공식을 활용하기 위해서 리액턴스 값으로 바꿔줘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해서 이때 코일이 가지고 있는 리액턴스 값은 제이엑스엘 값이 되고요. 이때 엑스엘 값은 얼마? 오메가 L이 되고 이때 오메가 값은 이 파이 F 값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단위 차원은 옴 차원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옴의 공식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분모 자리에다가 제이엑스엘, 유도 리액턴스를 집어넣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엑스엘 값은 오메가 L이고요. 이때 허수 J는 위상이 구십 도 앞서 나가진다 해서 각도 구십 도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L에 의한 전류값은요. L에 의한 전류의 실효값은 오메가 L분의 V가 되고요. 이때 위상, 위상각은 자, 극형식의 곱하기는 각도끼리의 더하기고 극형식의 나누기는 각도끼리의 빼기입니다. 그래서 영 빼기 구십 도를 시켜주게 되니까 오메가 L 각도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겠죠. 자, 물론, 물론 우리가 지난 시간에 J분의 일은 제가 마이너스 J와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J라는 거는 크기는 일이고 각도가 마이너스 구십 도를 나타낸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영 나누기 구십 도는 마이너스 구십 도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L에 의해서 흐르는 전류에 대한 크기, 실효값 크기는 오메가 L분의 V를 I라고 표현하고요. 이때 위상각을 구십 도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걸 순시치로 표현하게 되면 I 루트 이 사인 오메가 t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고요. I 루트 이는 전류의 최대값으로 바꿀 수가 있겠죠? 해서 여기는 degree, 우리가 육십 분법을 레디안법으로 바꿔주게 되면 이분의 파이 레디안이다 라고 표현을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정리를 하게 되면 전류에 대한 크기는 오메가 L분의 V값이 되고요. 전류에 대한 위상은, 전류에 대한 위상은 전압보다 구십 도 늦어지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전류가 이렇게 뺑글뺑글 돌다 보니까 정신없어서 우리가 빠르게 못 간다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전류는 전압보다 구십 도 위상이 느리다. 즉, 지상 전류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늦어진다 이런 개념이죠. 자, 다음에 C에 의한 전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에도 역시 정형파 교류 전압을 인가하고요. 다시 말해 V각도 영 도를 넣었을 때 전류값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류는 옴의 공식상 저항분의 전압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는 C에 대한 용량 리액턴스, 어, 용량 리액턴스는 마이너스 J 엑스씨 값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물론 엑스씨 값은 우리가 오메가 C분의 일 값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여기 분모 자리에다 그대로 대입하시게 되면 자, 이때 마이너스 J라는 건 위상각으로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됩니다. 그래서 용량 리액턴스에 대한 크기, 예, 크기 오메가 C분의 일 각도 마이너스 구십 도 분의 V 각도 영 도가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극형식에서 각도의 나누기는 각도의 빼기라고 그랬죠? 그래서 영 빼기 마이너스 구십 도는 플러스 구십 도가 되겠고요. 그래서 오메가 C분의 일은 번분수가 돼서 위로 올라가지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뭐 기초 수학에서 A분의 B에 C분의 D다라고 하게 되면 번분수는 부모님은 안에 계시고 아들은 나가논다라는 개념으로 우리가 비씨분의 에이디다라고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러니까 여기 A 자리에 있는 분모가, 예, 분, 어, 분모가 분자 자리 위로 올라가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오메가 C분의 일에서 오메가 C가 위로 올라가서 작성할 수 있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메가 씨브이 각도 구십 도가 됩니다. 물론 극형식에서 이렇게 각도의 나누기는 빼기입니다 라고 해서 영 빼기 마이너스 구십 도에서 플러스 구십 도라고 쓸 수 있겠지만, 자, 여기 허수 J에서 우리가 J분의 일은 마이너스 J입니다 라고 표현했었죠. 자, 그럼 반대로 마이너스 J분의 일은 플러스 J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뭐예요? 분모 분자에다가 허수 J를 곱한 거죠. 그럼 J 곱하기 J, 다시 말해 J의 자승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플러스 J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J를 위로 올리게 되면 플러스 J가 되는 것만큼 각도 구십 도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기 자격증을 공부하다 보면 뭐 기능사가 됐건 뭐 산업기사나 기사가 됐건 이런 위상관계까지 물어보는 경우는 좀 드물어요. 대부분에 대한 시험 문제는 뭐냐면, 자, 전압에 대해서 전류에 대한 실효값, 다시 말해 크기가 얼마입니까? 자, 그러면 R만의 회로일 때는 전류는 R분의 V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전압과 전류가 동위상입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리고 L부하일 경우에는 우리가 유도 리액턴스분의 전압입니다. 그리고 유도 리액턴스는 오메가 L, 오메가 L이 되겠죠. 그리고요, L에 의한 전류는 위상이 어떻다 그러겠어요? 전압보다 전류가 구십 도 느립니다. 그러니까 전류가, 어, 지상 전류가 흘러갑니다. 늦은 전류가 흘러갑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C 전류값은 얼마가 되냐? C 전류값은 엑스씨분의 V가 되고요. 엑스씨는 오메가 C분의 일이, 일이 되기 때문에 번분수가 돼서 오메가 씨브이 값입니다. 물론 결과적으로 얘기했었을 때 C 전류는 전압보다 구십 도 진상 전류가 흘러가요. 여기 적혀 있네요. 전류는 구십 도 앞서 나가십니다. 그래서 R은 동위상의 전류, L은 구십 도 지상 전류, C는 구십 도 진상 전류가 흘러간다. 그리고 그때 그 크기는 다음과 같다라고 정형화된 공식으로 암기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순시치로 표현하게 되면 실효값 곱하기 루트 이의 사인 오메가 티 플러스 구십 도, 구십 도 앞서 나가는 전류로 표현할 수가 있고요. 이때 I 곱하기 루트 이는 전류의 최대값, 구십 도에 대한 육십 분법을 레디안법으로 바꾸게 되면 이분의 파이 레디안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이 C만의 회로에서 흐르는 전류는 전압보다 구십 도 빠른, 나아갈 진짜죠? 진상전류가 발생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를 정리하게 되면 우선 R만의 부하일 경우에는 전압과 전류가 동위상이다. 그리고 L 부하일 때는 전류가 구십 도 느려진다. 지상전류다. C 부하일 때는 전압보다 예, 전류의 위상이 구십 도 앞서 나가진다. 자, 이렇게 보니까 좀 그러니까 조금 더 연장해서 그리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전압보다 구십 도 앞선 진상전류가 흘러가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만들어지게 되는 전력값은 얼마가 돼요? 자, 전력 P는 전압 곱하기 전류가 되는 거죠. 물론 우리가 에너지에 대한 개념으로 표현하게 되면 에너지는 소비 전력 곱하기 사용 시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너지는 곧 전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력은 전압과 전류의 곱으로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 전압과 전류를 곱해주면 플러스와 플러스를 곱하면 플러스 면적이 나오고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곱해도 이 또한 역시 플러스가 나오겠죠. 그래서 두 개를 곱하게 되면 이렇게 정방향에 대한 전력 파형이 만들어져요. 이 말은 뭐냐? 자, 플러스 차지는 에너지를 전달받는 거예요. 그리고요, 마이너스 차지는 에너지를 반환시키는 겁니다. 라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이 R만의 부하일 경우에는 에너지가 계속 공급받는, 다시 말해 순수하게 소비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걸, 소비만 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근데 L 부하를 볼까요? 자, L 부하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면 마이너스가 나오고요. 플러스와 플러스를 곱하면 플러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자, 이 또한 역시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나오겠죠. 이 말은 뭐예요? L 부하의 전류를 딱 인가하는 순간 L은 뭘 발생시켜요? 역기전력이라는 에너지를 발생시켜요. 그래서 역기전력을 반환했다가 충전했다가 반환했다가 충전했다가 이런 방전과 충전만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이 네거티브 차지와 플러스 차지에 대한 면적이 똑같겠죠? 그 말은 뭐예요? 한 주기에 대해서 평균 전력을 구하게 되면 제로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평균 전력이 제로라는 말은 뭡니까? 소비는 하지 않고 충방전만 실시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C부하. 자, 플러스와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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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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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자, 이건 뭐예요? 콘덴서는 무조건 충전부터 한다라고 했죠? 해서 충전부터 하고 방전, 충전부터 하고 방전. 자, 이와 같이 충방전 역할만 작용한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어, 부하에서, 부하에서 L에 의해서 이러한 충방전에 대한 전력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런 충방전에 대한 전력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떻게 될까요? 제거. 자, 다시 말해 뭐냐면요. 우리가 어떤 회로에 L부하가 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에너지를 전달하는 체계에서 에너지를 내가 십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역기전력이 발생하겠죠? 원래 이 두 개의 관계는 벡터적인 관계인데 그냥 스칼라, 쉽게 그냥 개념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우리가 십을 공급하고 싶은데 얘가 이를 반발하는 거예요. 역기전력을 발생시키는 거예요. 그럼 실제 부하는 팔밖에 전달이 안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부하가 십을 소비하기 위해서는 전원 공급단에서는 십이를 넣어줘야 돼요. 십이를. 해서 우리가 이 소비하는 전력을 우리가 유효전력이다. 예, 유효전력이죠. 자, 유효전력이다. 소비만 하는 부하, 유효전력이다. R에서 발생하는 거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L에서 만들어진 반발하는 역기전력 성분. 자, 이 역기전력이라는 거는 에너지가 전달할 땐 역기전력을 잇겠지만은 에너지를 끊어버리게 되면요. 에너지를 끊어져, 끊어버리게 되면 유도기전력이는 마이너스 L의 디티분의 디아이 성분 아닙니까? 그럼 이게 끊어버린다는 얘기는 전류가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그럼 전류가 줄어든다는 얘기는 마이너스 변화량이 되는 거죠. 그럼 이 마이너스 변화량과 마이너스 변화량 두 개가 플러스 변화량이 되는 거예요. 플러스. 그 말은 뭐예요? 이때 유도기 전력은 전류와 같은 방향으로 작용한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스위치를 닫아 전류가 들어가면 전류의 역방향으로 역기전력이 발생하지만 스위치를 끊게 되면 여기에 저장됐던 에너지가 부하에 어느 정도 공급하다가 끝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전과 충전만을 한다라고 표현하게 되는 겁니다. 물론 이 크기는 같은 값으로 에너지가 발생하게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중요한 거는 부하가 십을 소비하고 얘가 이를 반발해요. 그럼 공급단은 십이를 넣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력회사에서 십이를 넣어줘서 부하가 십만큼밖에 소비 안 되기 때문에 효율이 떨어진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효율이라는 개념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역률이라는 말을 갖다 사용하게 됩니다. 역률. 자, 역률은 뭐냐? 공급단. 자, 공급단 전력을 나중에 피상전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피상전력을 십이를 넣었을 때 우리가 유효전력을 얼마만큼 받을 것이냐. 자, 숫자가 이렇게 하니까 좀 쉽게 말하기 좀 곤란하네요. 제가 십을 집어넣고 이가 반발해서 팔이 들어갔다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십에 대해서 팔십 퍼센트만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팔십 퍼센트에 대한 소비율을 우리가 역률이다라고 표현을 앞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이 역률 관계에서 손해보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손해보는 건 바로 한전이에요. 한전. 왜? 이 십, 이 부하가 팔을 소비하기 때문에 전기요금이 팔밖에 안 나온다고요. 그럼 팔을, 팔에 해당하는 것만큼 전기만 넣어주면 되는 건데 한전이 이 팔을 넣기 위해서 십이라는 에너지를 더 부가적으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전이 이 십에 대한 예, 손실 부분에 대해서 수용가에게 역률에 대한 할인, 할증 제도를 부여하는 것이 바로 이 역률에 대한 제도예요. 나중에 저, 여러분들이 전기를 공부를 쭉 하다 보면은 이 역률을, 어, 기준 역률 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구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역률이 올라가지게 되면 기, 전기 기본 요금을 할인해 주고요. 역률이 반대로 떨어지게 되면 한전이 손해보는 개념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기 요금에 대해서 할증을 부여하는 제도가 들어가지게 됩니다. 자, 이거 나중에 좀 공부를 좀 더 하시도록 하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역률을, 예, 역률을 개선, 역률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느냐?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봐보시게 되면 L에 의해서 충방전되는 현상과 C에 의해서 충방전되는 현상이 서로 반대작용을 합니다. 자, L은 구십 도 지상전류, C는 구십 도 진상전류. 이것만 가지고도 성분이 반대가 되죠? 그리고 L은 방전, 충전, 방전, 충전에 대한 타이밍을 잡는데 얘는 충전, 방전, 충전, 방전을 합니다. 그래서 L 소자에다가 병렬로 C를 갖다 끼게 되면 이 두 소자끼리만 충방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분은 어떻게 돼요? 여기다 C를 갖다 끼게 되면 이 둘만 서로 왔다 갔다 주거니 받거니 하다 보니까 내가 팔을 집어넣어도 수용가가 그대로 팔을 전달, 전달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률에 대한 개념은 뭐냐? 역률에 대한 개념은 한전이 집어넣은 거에 대해서, 전력회사에서 집어넣은 거에 대해서 수용가가 몇 퍼센트 소비했느냐를 나타내는 비율을 나타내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런 역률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바로 뭐다? L 소자다 이런 얘기예요. L. 그래서 L을 감소시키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 바로 뭐다? 콘덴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런 자세한 내역은 우리가 본 강의 들어갈 때 뭐 많이 설명을 드릴 거니까 개념만 잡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을 보기 위해서 전압, 전압 전류에 대한 위상과 정지 벡터들을 볼게요. 자, 알엘씨 부하입니다. R 부하는 동위상, L 부하는 구십 도 지상, C 부하는 구십 도 진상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R은 전압 벡터도에 대해서 예, 동, 동위상 전류가 만들어지고요. L은 전압 벡터도에서 구십 도 지상 전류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C부하는 전압 위상에 대해서 구십 도 진상 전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조합하게 되면 아이씨와 아이엘을 제거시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역률 개선법이다라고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임피던스 삼각형과 전력 삼각형을 통해서 방금 얘기했던 유효전력, 무효전력, 피상전력, 역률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